안녕하십니까. 오세아니아 위클리 이번 주 순서 시작합니다. 뉴질랜드에는 200여 개의 소수민족이 어우러져 살고 있고 170여 개의 언어가 사용되고 있는 대표적인 다문화 국가입니다. 지난 1978년에 설립돼 44년간 많은 활동을 해오던 오클랜드 다문화협회 오클랜드 멀티컬처럴 소사이어티의 마지막 행사가 어제 펜뮤어 커뮤니티 홀에서 있었습니다. 오클랜드 다문화협회는 지난 5월 이사회에서 앞으로 이 협회를 이끌어갈 헌신적인 구성원이 부족해서 협회를 해체하기로 결정하고 그 마지막 행사를 치렀습니다. 다녀왔습니다.
This will be the last event for the year, as well as we are closing down Multicultural Society. The committee has decided, because very difficult to get volunteers to take up the committee positions to carry on. We have functioned for the last 44 years, and this is the oldest association in New Zealand and in Auckland.
44 years ago, it was very much needed. But now, everybody has their own organizations, their own activities. So it's time for us to retire and feel that we have done a good job. I'm not sad. I think and I trust the Lord that something amazing, everybody learn from each other.
I've been to many Auckland Multicultural Society events over the years, and they're always a wonderful display of our beautiful multicultural society. It's a little bit sad that it's the last event, but for I think over 40 years now, the society has been at the forefront of giving different cultures a space to be able to connect and present the beauty and dynamism of their cultures. And really now, we are one of the most successful multicultural societies in the world. Look, I think there'll be many, many from the groups who have received support from the society, there will be much more activity that continues to go forward. It won't all end here. Things will just happen in a different way.
앤드류 리틀 보건부 장관은 뉴질랜드 정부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스트레스에다 독감 등으로 인해서 많은 직원들이 출근하지 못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에서 의료진을 유치하기 위한 다양한 조치를 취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조치는 해외 의료진이 뉴질랜드에 더 쉽게 등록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포함되고 이 경우 등록 비용으로 최대 $10,000를 받게 됩니다. 또 해외 의사들은 6주 bridging 프로그램과 3개월 훈련 인턴십 기간 중에도 급여를 받게 됩니다. 정부는 또 뉴질랜드 간호사가 직장에 복귀할 수 있도록 재등록 시 최대 $5,000까지 비용을 제공합니다. 앤드류 리틀 보건부 장관은 해외 의료 종사자들이 가능한 한 쉽게 뉴질랜드에서 일자리를 찾을 수 있도록 보건부 내에 원스톱 국제 채용 서비스를 구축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서비스는 의사, 간호사, 조산원, 물리치료사 등 모든 분야의 의료 종사자를 위한 이민 문제와 등록에 도움을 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8월 1일 뉴질랜드의 국경이 완전히 개방되자 해외로부터 학생과 관광객들이 비자를 신청하기 위해서 몰려들었습니다. 또 이민자 수는 COVID-19 이전에 비해 73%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경이 완전히 개방된 8월 1일 하루 동안 3,500여 명이 비자를 신청했습니다. 학생 비자 신청 건수는 2019년 같은 시기의 2배였고 방문 비자는 70% 이상 증가했습니다. 뉴질랜드 이민성은 근무일 기준으로 20일 이내 방문 비자를 처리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존 키 전 총리는 낸시 펠로시 미 하원 의장의 대만 방문이 무모하고 도발적이며 위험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대만 국방부는 중국이 전례 없는 규모의 군사훈련으로 대만에 대한 공격을 모의해 보복했다고 밝혔습니다. 존 키경은 미국에서 세 번째 서열의 선출직 관료가 대만 영토에 등장하는 것은 곰의 코털을 건드리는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존 키경은 낸시 펠로시가 왜 그런 짓을 하는지, 왜 그녀의 정치 경력이 끝날 무렵에 그렇게 하는지 잘 설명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 낸시 펠로시가 개인적인 입장을 취하고 싶어하기 때문이라는 것을 이해하지만 그것은 이미 대만 해협에 엄청나게 긴장을 고조시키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존 키경은 중국이 가까운 장래에 대만을 침공할 가능성은 극히 낮다고 말했습니다. 마스크 착용 의무화에 대한 논란이 거세지자 역학자와 의료 전문가들은 시민들이 마스크를 착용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른 나라의 예에서 찾아보라고 지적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발생한 지 거의 2년 반이 지난 지금 마스크 착용이 문화적 규범이 되고 있는 나라에서는 일부 성공적인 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타고 대학의 전염병 학자인 마이클 베이커 교수는 많은 감염자가 나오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사망률이 매우 낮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다고 말하고 아시아 국가, 특히 일본, 한국, 싱가포르가 그 예라고 전했습니다. 베이커 교수는 싱가포르가 좋은 비교 대상이라고 말하고 일부 전문가들은 코로나 바이러스 규제에 피로감을 느끼고 있는 호주와 뉴질랜드는 감염자가 크게 늘어날 것이라고 경고했다고 전했습니다. 세계보건기구는 BA4와 BA5 하위 감염이 급증하고 있는 나라에 대해 백신 접종을 가속화하고 마스크를 착용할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뉴질랜드는 호주보다 훨씬 넓은 분야에 걸쳐 마스크 착용이 의무화되어 있지만 아직 마스크 착용의 문화가 확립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뉴질랜드 최대의 도시인 오클랜드의 랜드마크인 스카이타워가 25번째 생일을 맞이했습니다. 초기 기획 단계에서는 많은 논란이 있었으나 오클랜드 스카이타워는 오클랜드의 상징이자 가장 많은 관광객이 방문한 관광 명소가 됐습니다. 지금은 스카이타워가 없는 오클랜드는 상상하기 어려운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지난 25년 동안 328m 높이의 스카이타워는 남반구에서 가장 높은 독립구조물로 관광객 유치에 중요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연간 50만 명이 넘는 방문객을 자랑하는 스카이타워는 총 공사비 8,500만 달러를 들여 세운 가장 큰 상업 프로젝트 중에 하나입니다. 오클랜드의 스카이타워는 1994년에 착공해 예정보다 2년 9개월이 늦은 1997년 8월에 완공했습니다. 오세아니아 위클리 이번 주 순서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